여러분, 오늘이 여러분 교회의 생일이에요. 수원, 수원 꿈꾸는 교회의 생일, 칠월 구일. 날짜도 좋으네요. 어, 칠, 친구, 칠구, 친구, 예, 뭐 이러기도 하고. 저는 노회장으로 섬겨서, 어, 성남노회 노회장입니다만, 아, 제가 이 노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니까 여러분이 속해 있는 이 수원 꿈꾸는 교회는, 아, 교단이 어디인지 아세요? 예, 장로교죠, 그냥. 예, 장로교. 예, 장로교 중에서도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분당 우리 교회, 또 뭐 사랑의 교회, 이런 충현교회, 이런 교회들이 있는 합동측의 성남노회 소속인 교회예요. 성남노회 안에는 한 백사십칠 개의 아, 교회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우리 이 수원 꿈꾸는 교회이죠. 아, 제가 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노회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보호하고 또한 목회자를 보호하고 진리를 수호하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해요. 아, 교인들은 교회 소속이지만 목사님은요, 목회자들은 노회 소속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소속이 달라요. 우-, 우리 교회 다니니까 우리 교회 목사님, 우리 교회 소속인 것도 맞지만, 아, 또 노회에 속해 있다는 것. 그래서 목회자를 보호하고 교회를 보호하고, 아, 진리를 지켜나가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 노회라는 것을 좀 알려, 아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희 노회 안에 백사십칠 개의 교회 가운데, 음, 사십사 개의 교회가 여러분 이 교회처럼 분립해서 생겨난 교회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많은 수치예요. 물론 갑자기 분당 우리 교회에서 스물아홉 개를 하는 바람에, 아, 그 가운데 스물두 개가 성남노회로 들어와서 갑자기 막 많아졌어요. 음. 그 전에 또 스물두 개가 이미 분립하고 있었어요. 근데 성남노회가 생겨난 지가, 아, 한 이십여 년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십여 년밖에 안 됐는데 교회가 교회를 낳는 분립을 계속 해왔다는 거죠. 분당 우리 교회는 대형 교회여서 물론 준비하고 했지만, 자, 뭐 이렇게 한꺼번에 스물아홉 개 쫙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일반적인 교회들은 아, 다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몇 년 동안 기도하고 헌금을 모으고 나갈 성도들을 준비시키고 기도하고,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몇십 명 이렇게 보내죠. 그러고 나서 또 한 몇 년 동안 준비하고 기도하다가 그렇게 몇십 명을 보냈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그래서 한 교회 역사 가운데 분립교회를 이루어낸 교회가 그닥 많지 않고, 아, 그렇게 분립을 했다고 해도 한 삼, 사 년 정도 쉬어야 돼요. 그 교회 성도들도 나가고 재정도 지출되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싶은 것은 이미 우리의 선배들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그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분당 우리 교회가 아주 큰 일을 하고 아주 정말 교회 역사에 남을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만, 누군가는 이것을 놓고 이미 이십 년 전에 교회를 분립하고 건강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했던, 그렇게 세워진 교회가 이미 스물두 개의 교회로 이루어져 있었다는 것. 그것을 성남노회가 얼마나 좋은 노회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노회에서 뭐 한다 그러면 잘 좀 이렇게 좀 협조 좀 해주시고 이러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게 분립해서 나간 아, 목회자예요. 저는 십칠 년 전에 어느 교회로부터 어, 분립해서 나가서 십칠 년 전에 교회를 개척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지금의 마음이 어떨지 참 좀 이해가 돼요. 제가 지나온 십칠 년을 되돌아보면서 무엇이 제일 기억에 남을까 생각해 보니까 딱 지금 여러분의 이때쯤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인생의 모든 시간들을 다 기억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장면 장면이 기억에 나지요. 저희 집에는 스무 살이 훌쩍 넘은 성인이 된 아이들이 있어요. 둘, 딸 하나, 아들 하나 이렇게 있는데 그 아이들의 어릴 적 사진을 곳곳에 다 붙여놨어요. 왜 붙여놓은지 아시겠어요? 이놈들이 속썩일 때마다 그 사진을 한 번 더 보는 거예요. 아이고, 옛날엔 이렇게 예뻤는데, 아이고, 이렇게 유치원 다녔을 때, 이렇게 태어났을 때. 근데 어느 때가 제일 많이 생각나냐면 그 첫 장면. 여러분, 우리가 아이를 낳으면, 낳을 때 그 모습을, 모습과 그 장면을 우리가 다 생생하게 기억해요. 몇 점 몇 킬로로 낳는지를 알고, 그때 이 진통이 몇 시간 간격으로 왔는지도 알고, 어떤 옷을 입혔고 어떤 신발을 신겼고 그 첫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죠. 사실 그 모습 때문에 지금 속썩여도 참아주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 아내가 늘 냉장고 앞으로 가가지고 그 사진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놈의 자식들이 그냥, 이놈의 자-, 아이고 이때는 이뻤는데 이러면서. 아, 그게 현실에서 이 아이를 더 사랑하는 방법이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교회가 처음 세워지는 것은 참 불안한 시기죠. 하지만 교회 이름을 정하고 예배 시간은 몇 시로 할지, 예배실은 어떻게 꾸밀지, 어디다가 예배 장소를 마련할지, 의자는 몇 개 놓을지, 이 다락방은 어떻게 꾸밀지, 누구누구가 참여하게 될지 이런 것을 놓고 기도하면서 여러분 얼마나 불안하셨어요. 하지만 그때가, 그때가 제일 은혜가 넘치는 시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이 시기를 아주 은혜롭게 지내야 돼요. 그래서 저희 제 아내는 젊은 애기 엄마 우리들 이 성도들을 보면 그래도 지금이 힘들지만 지금이 제일 기억에 남을 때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많이 불안하지만 지금이 제일 기억에 남을 때예요. 저는 지금도 저희 예배당에 의자가 처음 들어왔을 때 그 의자의 가격을 기억해요. 저는 지금도 아, 강대상을 어디서 샀는지 기억해요. 성도 제일 처음에 세례를 줬던 그, 그 영광스러움을 기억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 기억을 차곡차곡 쌓아서 십칠 년간의 세월을 이렇게 채워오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이 지금 누리고 있는 그 은혜로움, 이것 위에 교회의 역사가 쌓이고 추억이 쌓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쌓이게 될 것입니다. 처음 뭔가를 시작한다는 것은 귀한 일입니다. 어렵지만요. 첫 걸음을 걷는 자만이 누리게 되는 그 감동과 영광스러움이 있습니다. 이미 갖춰진 곳에서는 누리지 못하는, 이제 막 없어서 그거를 마련하고 이제 여러분이 하는 그 일이 이 교회의 전통이 됩니다. 올해부터 하는 그 일이 앞으로 우리 이 교회의 문화가 되고 전통이 되는 거예요. 그런 영광스러움과 감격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 시기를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 제가 몇 가지 말씀 드릴 텐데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가 세워지는 것만으로도 은혜라는 거예요. 한 아이가 태어나서 그 아이를 축복하잖아요. 그 아이가 사춘기 때 속을 썩이고 얼마나 밤, 어렸을 때는 밤잠을 못 자게 만들고 그렇게 날씬하고 예뻤던 내 나, 나를 이렇게 뚱뚱하게 만들어버리는, 아, 대학교 등록금 내야 되죠. 시집장가 보내야죠. 요즘은 시집장가 보내고 나서도 애 봐줘야죠. 어, 뭐, 뭐, 뭐 이런, 그런데 그런 수고로움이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 이 아이의 태어남에 초점을 맞추는 거죠. 여러분, 이 아, 수원 꿈꾸는 교회가 세워진 것 자체가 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들 중에 여러분들이 아, 이제 분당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다가 아, 수원 꿈꾸는 교회로 어, 솔직히 진짜 오고 싶어서 온 분도 계시겠지만 <laughs> 목사님이 자꾸 나가라 그래가지고 거기 목사님은 왜 자꾸 그렇게 나가라 그러는지 자꾸 나가라 나가라 그래가지고 잘 안 나가니까 그냥 구역을 교구를 뚝 떼가지고 내보내셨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안에 떠밀려 와서 불편함보다 새로운 꿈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건강한 교회를 세워야지 이런 마음이 생기셨을 거예요. 하지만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들 중에는 아직도 뭐가 뭔지 잘 모르고 여기 계신 분도 있어요. 내가 여기 왜 있는가? 난 모르겠다. 나는 그냥 나는 분당 우리 교회 갈라 그랬더니 나가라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와 앉아서 지금 개척 예배, 설립 예배를 드리는 그런 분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괜찮아요. 이 은혜의 자리에 참여하시면서 하나님이 나를 다듬으실 거고 내게 은혜를 베푸실 거고 알게 하실 거고 인도하실 거고 더 큰 기쁨을 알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괜히 이쪽으로 보내지 않으셨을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알아가는 그 과정이 너무너무 은혜로울 거예요. 그러니 지금 불안하다, 이게 어떻게 될까 걱정이다 하는 마음이 들어도 일단 어떤 마음부터 가지라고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 이게 감사구나 하는 것으로 요즘의 시간을 채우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좋은 교회를 기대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좋은 교회를 원합니다. 더 이상 교회가 크다고 그 교회를 향해서 좋은 교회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한때는 교회가 몇 명이 모이느냐 이것 가지고 교회를 평가하곤 했습니다. 세간의 사람들이요. 사람이 많이 모인다고 하는 것은 아, 뭔가 장점이 있어서 그렇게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괜히 모이겠어요? 거기 뭐 좋은 거 있으니까 모이기지. 괜히 모이겠어요? 좋은 소문이 나니까 모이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나도 들어가면 왠지 좀 안전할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착각을 하곤 했어요. 그래서 교회 측에서도 성도 수를 막 부풀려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 이게 그러면 우리가 더 좀 더 좋은 교회라고 보여질 것 같으니까. 하지만 교회가 커야만 주의를 하는 것도 아니고 교회가 커야지만 크게 쓰임받는 것도 아닙니다. 한국 교회는 몇몇 개의 대형 교회가 이끌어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동안에도 잘 보이지 않지만 각 지역에 숨어 들어가서 그 지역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그 지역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었던 수많은 건강한 교회들이 있었던 거죠. 수원 꿈꾸는 교회는 대형 교회를 향해서 이제 막 첫 출발하고 있는 그런 교회는 되지 말아야 합니다. 이 지역의 뿌리를 내리고 이 지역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자 다짐하고 다짐하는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알차고 좋은 교회를 꿈꾸십시오.
우리는 변치 않는 복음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변합니다. 변하는 세상에 변치 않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앞에도 매력적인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보기에도 성경도 잘 모르고 예수님 잘 모르는 그 사람들에게도 교회는 좋은 곳이야. 교회, 야, 저 교회 다니는 사람들 보니까 다 웃고 다니더라. 다 은혜가 넘치더라. 막 얼굴에 활짝 있더라. 뭐 이런 평가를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들의 평가가 전부는 아닙니다만. 왜냐하면 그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거든요. 또한 무엇보다 하나님께 매력적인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 이 땅에 교회는 많습니다. 이 땅에 교회는 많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교회가 얼마나 될까 생각하면 저부터, 저부터 마음이 무너져 내려옵니다. 어차피 우리 스물아홉 개로 나눠져 가지고 이곳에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교회를 시작하는데 그저 큰 교회를 향해 달려가는 게 맞는 일이겠습니까? 우리는 좋은 교회를 꿈꿔야 합니다. 시작부터 좋은 교회를 꿈꿔야 합니다. 문제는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냐 하는 거죠. 성도마다, 교인마다 다 좋은 교회에 대한 생각이 다릅니다. 이 지역을 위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그런 일을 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다. 교회는 예배 드리는 곳이니까 예배를 위한 것에 우리 아낌없이 투자하고 그렇게 헌신하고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맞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교회가 세워졌는데 전도하는 일에, 복음 전하는, 선교하는 일에 우리가 물질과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 이 십 년 뒤, 이십 년 뒤가 훨씬 더 좋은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투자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기도의 응답을 받고 영과 육이 치유함을 받는 그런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가 된다. 다 맞는 말이에요. 수원 꿈꾸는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될까요? 다 중요한데, 교회가 세워진 지 이제 여러분 한 석 달 정도 됐잖아요. 첫 예배를 부활절 때에서부터 아마 드리셨을 테니까 그 전부터 모여서 기도도 하셨겠지만 한 삼 개월 지나는 동안에 아, 여러분은 굉장히 열심히 하려고 막 그러잖아요. 뭐 제 눈빛이 벌써 반짝반짝 초롱초롱 막 나 확 나는 확 할 거야 나는 막, 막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 열심과 헌신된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목사님, 우리 이렇게 합시다. 목사님, 내가 옛날에 다니, 예전에 다녔던 분당 우리 교회에서 이런 거 있어요. 이거 합시다. 이거 합시다. 이거 합시다. 주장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근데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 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교회가 산으로 갑니다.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겁니다. 그걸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뭔가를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어떤 교회가 되어도 사실 상관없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가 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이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얘들아, 사람들이 나보고 뭐라고 부르든, 아, 뭐 세례 요한이요, 무슨 뭐, 뭐, 뭐 선지자요, 뭐 선지자 중 한 명이요. 근데 예수님이 그 대답을 들으시고 반응이 없으시고 오히려 제자들에게 다시 물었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나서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죠. 그때 예수님이 흥분하세요. 야, 네가 이거를, 네가 어떻게 그거를 알았냐? 이거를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께서 알게 해주신 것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주님이 잘잘잘잘 나오는 거예요. 막 사람들이 날 뭐라고 하느냐 반응 없던 주님이 이 제자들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기뻐서 흥분하시는 거예요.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교회를 향한 주님의 선포이고 선언입니다. 이 교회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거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는 교회, 선명하게 복음을 전하는 교회. 여러분, 이, 이거면 충분합니다. 이거면 충분합니다. 이것을 하다가 어, 어, 교회별로 어느 교회는 구제를 잘하고 어느 교회는 교육을 잘하고 어느 교회는 뭐, 어, 뭐 기도의 능력이 있고 어느 교회는 어, 뭐 이, 이, 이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고 뭐 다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모두가 다 기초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이 되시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되신다고 하는 그 고백이 반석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될 때 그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좋은 교회 이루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한 가지 더 기억해요. 아, 교회에 대한 자부심과 자존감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수원 꿈꾸는 교회는 좋은 교회입니까? 목사님이 조금 더 열심히 <laughs> 열심히 해가지고 좀 수원, 제가 예배실에 딱 들어오는데요, 아이들이 막 탁탁탁 뛰어가고 난 그게 너무 그렇게 좋아요. 여기서 찬양을 듣는데 찬양도 딱 내 스타일이야. 여기서 부르는 찬양도 너무 은혜롭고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더라고요. 이 교회에 대한 자부심도 중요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교회에 대한 자부심은 보편적 교회에 대한 자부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개신교의 문제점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다 내 교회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교회 전체를 바라보지 못할 수 있던 거죠. 교회 자체가 갖는 힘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교회보다 더 합리적인 모임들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보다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 얼마든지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보다 더 따뜻하고 심지어 교회보다 사랑이 더 넘치는 곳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이 교회를 통해서 구원을 베푸시고 자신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신다는 거죠. 교회가 조금 부족해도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구원을 이루십니다. 우리 가운데 교회와 별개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저 허름한 예배당의 시골 어느 교회에서 연세 많으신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도 우리 신앙이 자랐습니다. 지하실 컴컴한 그 개척교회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셨습니다. 그 교회를 통해서 은혜를 받은 거죠. 이 교회가 다른 세상에 있는 어느 교회보다 더 커야지만 은혜가 되고 넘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원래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는 거죠. 이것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야 돼요. 이것에 대한 자부심. 그래서 교회가 너무 세련될 필요도 없고 교회가 너무 똑똑할 필요도 없어요. 돈이 많아야 될 이유도 없어요. 부족해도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죠. 교회 자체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 이걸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한 가지 더. 여러분, 요즘에 이거, 이것에다 초점을 맞춰서 신앙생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셔야 합니다. 제가 십칠 년 동안 개척을 해서 담임 목회를 십칠 년 동안 하는데, 아, 저는 그, 이, 계획하는 거 이런, 이런 스타일이에요. 계획. 십칠 년간. 엠비티아이 보면 이엔에프제이. 예, 그래서 외향적이고 감정적이고, 어, 또 이렇게, 예, 계획적이고 뭐, 뭐 이런, 이런 거 있어요. 그러고 보면 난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엔프제가 별로 없거든요, 사실. 엔프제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딸아이가 내가 맨날 야, 내 엠비티아이 뭐냐? 내가 맨날 물어보고 있는데 하도 딴 걸 갖다 대니까 그래서 엔프제라고 외우라고. 근데 그게 정의로운 사회활동가형이에요. 어쨌든 계획하는 거 주-, 중요하다 생각해요. 그런데 계획해도 내 맘대로 안 돼요. 근데, 근데 내 맘대로 안 되는데 그 일이 잘 돼요. 그러면 계획하는 나는 뭐냐 싶은 마음이 들죠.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 이 교회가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되는 것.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마음에다 초점을 맞춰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에다가 관심을 갖고 보면 하나님의 손이 보여요.
하나님의 마음에다 내 마음을 맞추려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가 보여요. 교회가 너무 크면 조직이 있고 행정이 시스템 위원회, 뭐 팀 이런 것들이 있어서 교회가 그 일을 결정했는데 그 위원회가 결정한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손이 잘 안 보여요. 근데 교회가 작으면 그 하나님의 손이 잘 보여요. 우리가 계획을 세우지만 그리고 열심히 섬기지만 하나님께서 다르게 인도하실 때가 있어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 계획해가지고 착착착착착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그것이 아니라 이 교회를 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좀 맡겨버리세요. 교회를 통제하려 들지 말고 짜먹 이렇게 상황 속에 맞춰 넣지 짜 넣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한번 내놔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손이 보이기 시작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보이는 것, 그것이 은혜이고 그것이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이 교회를 세우신 주님, 목회자 누구 한 명의 마음에 불을 붙여주시고 십 년 동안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 일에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그리고 이 수원 땅에 이 교회를 세워주시고 좋은 목사님 예비시켜주시고 한마음 되어 지난 삼 개월 동안 지나왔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이 세우신 거죠. 그리고 주님은 뭐 하실까요, 지금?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간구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수원 함께한 이 수원 꿈꾸는 교회가 잘 되기를 바라지만 우리 주님도 이 수원 꿈꾸는 교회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분도 지금도 기도하고 계세요. 여러분만 애쓰는 거 아니에요. 주님도 지금 관심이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욕을 먹고 교회가 교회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는 이 시대 가운데 또 하나의 교회가 세워졌어요. 하나님이 눈을 부릅뜨고 쳐다보시고 관심을 표현하실 거예요. 어떤 교회가 될까? 제발 좋은 교회가 되어다오. 제발 내가, 내가 능력을 행할 만큼 멋진 교회가 되어다오. 사람이 많아졌다고 우쭐대지 않고 어려운 사람 돌볼 줄 알고 복음을 힘있게 선명하게 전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다오. 주님이 아마 기도하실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위해 기도하다가 이런 주님을 만나야 돼요. 이게 우리의 기도가 언제부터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주장하고 막 설득하고 그분 내 기도 안 들어줄까 막 큰 소리로 외치고 막 그래가지고 내 걸 주장하고 관철하는 데만 초점을 맞추는데, 진짜 기도는 주님의 기도와 내 기도가 만나서 소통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를 통해서 내 삶이 바뀌게 되는 거죠.
그분의 기도 소리를 우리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향해 기대하시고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하시고 꿈을 꾸시고 헌신하셔서 건강하고 좋은 교회 만들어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